롯데렌터카가 새해 개인 고객에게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법인 고객에게 G 구십 등을 장기렌터카로 제안했습니다. 롯데렌터카는 삼 일 갑진년 새해를 맞아 개인 및 개인 사업자에게는 친환경 스포츠 유틸리티 신규 모델을 My car로, 법인에는 ESG 경영을 위한 친환경차와 프리미엄 멤버십의 다양한 편의 서비스가 함께 제공되는 플래그십 세단을 비즈카로 추천했습니다. 개인 고객의 SUV 선호는 지난해부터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카니발은 개인 고객이 선택한 신차 장기렌터카 톱삼에 매년 포함되는 인기 차량으로, 최근 부분 변경 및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되어 이천이십사 년에도 그 인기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카니발은 지난 십이월 롯데렌터카 마이카 전체 견적 건수 중 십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며 견적 순위 일 위에 올랐으며, 전월 대비 순위가 사 위에서 일 위로 삼 단계 상승했습니다. 새로 출시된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십삼 점 오 킬로미터 리터의 높은 연비로 실용성과 경제성을 모두 갖춰 다자녀 가족, 캠핑을 즐기는 고객에게 적합합니다. 롯데렌터카 마이카 사십팔 개월 계약 시 월 삼십육만 원대의 신차 이용이 가능합니다. 카니발에 이어 쏘렌토와 싼타페까지 총 삼 종의 에스유브이가 지난 십이월 롯데렌터카 마이카 견적 순위 톱파이브에 포함됐습니다.